여러분, 지금 우리는 계속해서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에게 주시는 성령의 메시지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일곱 교회를 순항 중에 있는 거죠. 오늘은 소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 중에 보내는 여섯 번째 편지를 우리가 함께 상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빌라델비아 교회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이 빌라델비아 교회는 서머나 교회와 함께 책망받지 아니하고 칭찬만 받은 교회 중에 한 곳입니다. 그렇게 이 교회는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 중에 가장 모범적인 교회라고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지난 2000년 기독교 역사 속에서 이 지구촌에 존재했던 그 무수한 교회들 가운데에서 이렇게 주님의 책망을 비껴갈 만한 교회가 과연 몇 교회나 되겠습니까? 그래요. 이 지구상에 완전한 교회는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가 흠투성이고 연약한 존재들이기 때문이겠죠. 그러나 우리는 완전함을 향하여 걸음하도록 부름받은 자라는 것을 결단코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연약함을 넘어서는, 우리의 연약함을 넘어서는 그 하나님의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열심이 우리의 연약함을 넘어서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끝까지 그 거룩함을 향하여 이끌고 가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목사로서 제가 포기할 수 없는 이상이 있습니다. 아마도 교회를 개척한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일 것입니다. 그건 바로 교회의 영광입니다. 이 땅 가운데 회복되어야 할 주님의 몸인 이 땅의 교회의 영광스러움, 그것을 저는 결단코 포기할 수 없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여러분, 이 땅의 모든 교회들 가운데에 이 빌라델비아 교회처럼 칭찬만 받는 교회들이 무수히 넘쳐나면은 하나님의 영광이 이 땅 가운데 얼마나 크게 선포될까, 이 열방 가운데 주님의 영광이 얼마나 높게 드러날까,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특별히 우리 놀라운 교회가 주님 앞에서 이처럼 칭찬만 받는 교회가 된다면 이 교회를 섬기는 저와 여러분에게 이보다 더 복된 일, 이보다 더 큰 영예는 존재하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먼저 이 빌라델비아 교회를 향한 주님 자신의 소개에 먼저 귀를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우리 7절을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7절입니다. 시작. 빌라델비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주님에 대한 독특한 묘사가 오늘 표현되었습니다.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다는 표현입니다. 다윗의 자손, 다윗의 뿌리, 다윗의 왕이, 다윗의 열쇠, 이런 표현들은 구약 성경에서 오실 그리스도 예수를 예표하는 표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천국의 문을 여시고 그 문을 닫는 권세를 그리스도께서 가지고 계시다라는 말입니다.
그분이 문을 열면 자신의 백성들을 문을 열어놓고 들여보내시는데 그것을 막고 그것을 방해할 자, 그 문을 닫을 자가 아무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 어떤 권세도 그 문을 닫고 열 권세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어지는 8절에 기록된 열린 문은 여러분 무엇을 뜻합니까? 8절에 열린 문이라는 표현이 나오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 자신을 뜻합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나아갈 자가 없느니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천국으로 들어가는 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가는 문이 활짝 열렸다는 것입니다. 이 문을 열고 닫는 권세는, 유일한 권세는 바로 다윗의 자손이신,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빌라델비아 교회 앞에 열린 문을 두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것은 그들에게 열린 문, 천국을 보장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열린 문의 의미는 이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열린 문을 내 앞에 두었다라는 것은, 열린 문을 우리 앞에 두었다라는 것은, 이 놀라운 교회 앞에 열린 문을 두었다라는 것은 언제라도 하늘 보좌를 향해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우리에게 열어놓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하늘 보좌를 향하여 열린 문, 주님이 열어놓으신 그 구원의 문, 구원의 문이 활짝 열려있는 교회, 그 교회가 바로 빌라델비아 교회였습니다. 사랑하는 놀라운 교회 성도님들, 우리 놀라운 교회가 이 예수 그리스도가 열어놓으신 구원의 문이 활짝 열리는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열린 문에 또 하나의 의미가 있어요. 바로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존전 앞에 언제든지 이룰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문이 빌라델비아 교회에 활짝 열렸다는 거예요. 그들이 예배를 드릴 때, 그들이 찬양을 할 때, 그들이 기도할 때 이 열린 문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보좌 앞에 나아가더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예배는 천상의 예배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로 가득 찬 예배가 드려졌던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와 계신 여러분이 바로 그 열린 문의 은혜를 필요로 하는 분들 아닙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 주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것 아닌가요, 여러분? 놀라운 교회 이 예배가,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가 천상의 은혜를 경험하는 열린 문으로 나아가는 예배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저는 우리 놀라운 공동체의 마음이 하나로 모아져서 우리가 드리는 이 공적인 예배가, 이 공적인 교회의 예배가 주님 앞에 거룩하신 만군의 여호와를 찬양하는 은혜가 경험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특이한 게 하나 있습니다. 열린 문을 주셨다고 한다면 뭔가 순탄한 대로 하이웨이 같이 시원하게 뻥 뚫린 그런 느낌이어야 하는데 막상 그 다음 절을 읽어보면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 9절을 한번 봉독해 보겠습니다. 9절입니다. 시작. 보라, 사탄의 회당 곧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그렇지 아니하고 거짓말하는 자들 중에서 며칠 내게 주어 그들로 와서 내 발 앞에 절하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을 알게 하리라.
주님은 사단의 회, 자칭 유대인이라고 하나 실상은 거짓말하는 자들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서머나 교회처럼 이 빌라델피아 교회도 유대인들의 박해가 심했던 교회입니다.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할 문제는 열린 문이 눈앞에 놓여져 있다라고 해서 대적이 없다고 결코 생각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열려 있다고 해서 그 문을 쉽게 통과할 수 있다는 말이 아닙니다. 도리어 대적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는 것은 이처럼 언제나 어렵고 힘든 일입니다. 주님께서 문을 활짝 열어놓으셨지만 그 문 앞에 대적들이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쉬운 일이 아니죠. 주님께서 비록 이 빌라델피아 교회를 향해서 열린 문을 너희 앞에 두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에게 대적이 많았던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결과적으로 이 대적하는 유대인들 중에서 며칠 너희 교회 앞에 절하게 하시겠다, 무릎 꿇게 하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십니다. 무슨 말입니까? 비록 지금은 너희들 대적이 기승을 부리고 있지만, 그래서 너희가 박해 가운데 있고 고난 가운데 있지만 너희가 이 말씀을 붙잡고 인내함으로 기다린다면 내가 너희 대적들을 너희 발 앞에 무릎 꿇게 할 것이다. 그 결과 무엇입니까? 그 대적들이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 줄 알게 될 것이다 라고 주님께서 약속의 보증을 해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대적이 많은 것 같으십니까? 오히려 대적이 많은 것은 어쩌면 열린 문의 증거라는 사실을 놓치지 마십시오, 여러분. 왜 대적이 신자의 삶을 그렇게 방해하고 대적이 역사를 하고 힘을 빠지게 하고 우리를 낙심하게 하는 걸까요? 왜 여러분의 삶에 그런 일들이 펼쳐지는 것입니까? 거기에 열린 문이 있기 때문입니다. 가만히 있다가는 안 되겠으니까 사단이 기를 쓰고 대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염려하거나 결단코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 문의 열쇠는 주님께 있기에 마귀의 대적함이 결코 그 구원에 아무런 영향도 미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주님이 왜 이토록 이 빌라델비아 교회를 칭찬하셨습니까? 우리 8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8절입니다. 왜 이토록 이 빌라델비아 교회를 칭찬하셨을까? 8절 시작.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주님은 이 빌라델비아 성도들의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너희들이 작은 능력을 가지고 내 말을 지켰다라고 칭찬을 시작하십니다. 본문에서 작은 능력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작은 능력은 영적인 능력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겉으로 드러나 보이는 능력입니다. 겉으로 드러나 보이는 능력.
교회의 규모 면에서나 성도들의 사회적 영향력 면에서나 이런 작은 것들, 우리의 연약한 것들, 이 빌라델비아 교회는 작은 교회였다는 것입니다. 연약한 자들이 많이 모였다는 것입니다. 사회적으로 소외받고 연약한 자들, 그런 자들이 많이 모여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교회의 성도들은, 이 교회의 성도님들은 자신들의 그 작은 능력으로 인하여 열등감에 빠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쉽게 포기해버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손을 놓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작은 능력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예수님을 배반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교회가 얼마나 큰가를 묻지 않으실 것입니다. 교회가 얼마나 재산을 많이 가지고 있는지를 결코 묻지 않으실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어느 큰 교회, 이름만 대면 다들 아는 그런 유명한 교회를 좀 다니지 왜 이런 작은 교회를 다녔냐라고 주님께서 결코 묻지 않으실 것입니다. 왜 간판도 없는 교회, 이름 없는 무명의 목사와 같은 작은 교회를 너희들 왜 선택했니? 왜 섬겼냐라고 우리한테 결단코 묻지 않으실 것입니다. 여러분, 어제 결혼식이 성황리에 여러분 덕분에 <laughs> 잘 마쳤습니다. 10년 전에 제가 이제 처음 군대 제대하고 딱 10년 전이네요. 그 광교에 있는 더사랑의 교회, 지금은 대형교회가 되었죠. 그게 원래 수지에 있었어요. 옥한흠 목사님이 수지에다 이제 개척을 하나 이렇게 지원을 해주신 건데, 그거 제가 제대하자마자 그 교회를 섬겼습니다. 모교회를 처음으로 떠나서. 그때 제가 중등부에 딱 가서 3년 동안 찬양 인도를 했어요. 이 아이들이랑 중학교 1, 2, 3학년. 어저께 그 친구들이 6명이 왔어요. 걔네가 그 멤버입니다. 3년 동안 저랑 같이 3년 동안 찬양단을 만들고, 그때는 그 교회가 개척교회였으니까 10년 전에. 그때가 개척교회였죠. 개척한 지 1년 반 정도 됐을 때 제가 갔으니까. 근데 지금은 3,000명 정도가 모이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예. 그래서 만들었는데 걔네들이 왔어요. 근데 어저께 제가 다 일일이 전화를 했죠. 정말 오랜만에 본 거예요. 저도 정말 오랜만에 본 거예요. 그 교회 나온 지가 벌써 8년이 됐으니까요. 근데 얘네들이 수지에 사니까 이제 죽전 그쪽에서 오는데 버스를 2번 타고 고매까지 온 거예요. 고매 농협까지 온 거예요. 여기서 못 찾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택시를 잡았대요. 택시도 없더래. 이 동네는 왜 택시가 없는 건지 모르겠는데 택시를 탔대요. 놀라운 교회예요. 그러니까는 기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답니다. 놀라운 교회가 대체 어딘데 오늘 놀라운 교회를 그렇게 찾냐고. 에? 근데 자기가 3번을 승차가 버렸대요. 어딘지 도무지 몰라가지고 탔는데, 그래가지고 얘네들 완전 애들이니까 지금 이제 25 정도 된 그 젊은 여자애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막 걔네가 막, 아, 빨리 가주셔야 돼요, 늦었어요, 막 이렇게 늦게 왔더라고요, 저게요. 그래서 이분이 찾아왔어요. 결국 왔는데 하면서 자기가 4번이나 탑승 거부를 했대요. 네 번째 걔네를 태운 거래. 놀라운 교회가 그렇게 큰 교회냐고, 오늘 놀라운 교회가 왜 이렇게 찬 사람이 많냐고. 여러분, 이런 놀라운 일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여러분은 대단한 분들입니다. 찾아오기 힘든 길을 여러분 스스로 찾아오셨으니 대단한 분들입니다. 여러분, 택시 기사님도 모르는 길을 찾아오신 거예요. 여러분, 주님이 여러분한테, 여러분 주님 앞에 서셨을 때 너 왜 그 신이다 목사랑 그 새신랑이랑 같이 교회를 섬기도 않냐라고 책망하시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오히려 여러분을 칭찬하실 겁니다. 여러분, 책망받을 자들이 있다면 교회 안에 있지만 교회 기둥 뒤에 숨어있는 자들은 주님이 분명히 책망하실 겁니다. 큰 기둥 뒤에 숨어있는 자들은 주님이 분명히 책망하실 겁니다. 기둥 뒤에 가려져 있는 자들, 주님 물으실 겁니다. 내가 준 달란트, 내가 네게 맡긴 그 달란트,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그것으로 나를 위해 너는 무엇을 했느냐라고 분명히 물으실 것입니다. 마가복음 12장에 보면 두 렙돈을 헌금한 그 가난한 과부의 이야기가 나오죠. 예수님께서 이 과부의 행위를 보시고 제자들에게 그녀가 모든 사람보다 더 많이 헌금했다라고 얘기합니다. 더 많이 넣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아주 작은 돈입니다. 그녀에게 있어서 그 두 렙돈이 뭐죠? 전부였습니다. 생활비였습니다. 남들이 볼 때는 그건 너무나 하찮은 금액이었습니다. 하지만 전부였습니다. 이것은 주님이 그녀에게 주신 작은 능력입니다. 하지만 주님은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신 겁니다. 그 마음의 중심을. 비록 하찮은 금액이지만 주님에게는 금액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작은 능력, 내가 준 것으로 섬기는 그 마음의 중심을 주님께서 보신 겁니다. 그리고 가장 큰 칭찬을 하신 거죠. 우리는 또 이런 방면에서 또 하나 생각해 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빌라델피아 교회의 작은 능력은 어쩌면 우리처럼 작은 개척교회 내에서 수많은 핑계거리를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그런 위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작은 교회가요. 우리는 아직 사람이 너무 없다. 우리는 아직 너무 부족하다. 재정도 연약하다. 우리는 아직 대적이 많다. 아직은 아니다. 그런 식의 핑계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빌라델피아 교회에 주신 주님의 말씀을 상고할 때 우리는 비록 작고 인원도 작고 우리는 연약한 능력이지만 아무리 대적이 많다 할지라도 오히려 복음의 진리를 더욱 분명한 소리로 외치는 교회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분명한 소리로 여러분, 우리 4월 마지막 주에 VIP 초청이죠. 분명한 소리로 복음을 전하십시오. 그들에게 분명한 소리로, 분명한 소리로 우리 교회를 소개하시고 분명한 소리로 복음의 메시지를 전하십시오. 우리의 능력으로 결탄코 사람은 변화되지 않습니다. 성령이 터치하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 많이 하시고 여러분이 원하시는 그 작정한 이웃들과 친지들을 향해 복음의 메시지를 주십시오. 저도 분명하게 선명하게 더욱 복음을 선포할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지금 하지 못하면 나중에도 못합니다. 여러분, 지금 못하면 나중에도 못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달력을 보시면 개척교회라고 생각하기에는 좀 많고 다양한 시도들이 있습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했던 흩어지는 교회도 여러분 그런 거 초대형 교회에서나 하는 일입니다. 초대형 교회에서나. 예? 초대형 교회에서도 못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에서 지금 우리가 세 번째 교회입니다. 세 번째 교회. 대단하죠? 근데 제가 그분들보다 먼저 생각한 것 같아요. 이건요. 여러분, 나중에 하기 힘든 일이 여러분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하지 못하면, 지금 드리지 못하면 나중에 드리지 못할 확률이 더 높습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들에게 여러분이 지금 할 수 있는 신앙의 훈련을 시작하십시오. 지금 할 수 있는 것.
나중은 더 힘들어집니다, 여러분. 여러분, 우리 교회 이처럼 작은 교회죠. 작은 능력을 가진 교회입니다. 빌라델비아 교회 같은 교회입니다. 아마 지금 우리 교회가 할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이 가난한 과부가 드렸던 두 렙돈 정도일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누가 드린 헌신보다 가장 큰 헌신, 고귀한 헌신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말씀 붙잡고 인내함으로 우리가 말씀을 지키며 살아간다면 이 빌라델비아 교회처럼 칭찬받는 교회가 될 것이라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능력을 갖춘 다음에 충성해야지, 조금 더 나아지면 형편이 나아지면 해야지. 이미 순수한 마음은 사라지는 것입니다. 나중에라고 말하는 것은 나중이 되면 또 다음을 기약할 확률이 더 많다라는 걸 여러분 경험적으로 아실 겁니다. 부족하지만 부족하지만 남아있는 그대로를 주님 받기 원하십니다. 우리 모습 그대로를 주님께 받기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교회를 더 섬기시고 싶은데 여러분 바쁜 일정 때문에 마음의 부담감만 가지고 계신 것 압니다. 하지만 우리 교회는 전혀 부담을 드리지 않는 교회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 교회는 청소할 일도 없는 교회입니다. 너무나 아름답죠, <laughs> 여러분. 전혀 부담 갖지 마십시오. 하지만 이것만은 기억하십시오. 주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작은 능력을 결코 묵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 작은 능력만큼만 헌신하시면 됩니다. 작은 능력만큼만 주님의 교회를 세우시면 됩니다. 여러분, 이어서 11절에 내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내 면류관을 빼앗기지 말라고 당부하십니다. 내게 준 그 작은 능력을 굳게 잡아 상급을 빼앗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주를 위해 열심히 섬기며 쌓아놓은 그 상급들을 끝까지 잘 간수하고 있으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지금까지 비록 짧은 시간이지만 여러분 놀라운 교회를 얼마나 여러분이 헌신되이 섬기셨습니까? 여러분, 놓치지 말라는 것입니다. 끝까지 잘 간수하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빌라델비아 교회를 향한 기대하심이 거기 묻어있는 겁니다. 기대하심이, 우리를 향한 기대하심이 그 메시지 가운데 묻어있는 거예요. 지금까지 잘했으니 앞으로 너희를 잘할 거야. 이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비록 작은 교회였지만 너무 행복한 교회 아닙니까, 여러분? 비록 작은 교회였지만 저는 교회가 커지지 않아도 좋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비록 작은 교회지만 이러한 교회가 되면 얼마나 좋을까, 얼마나 아름답고 얼마나 행복할까. 주님이 기대하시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사용하시는 것, 여러분 개개인을 사용하시는 것, 저를 사용하시는 것, 이 자체만으로도 여러분 감사할 일입니다. 행복한 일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성도에게 있어 제일 큰 기쁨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에게 있어 제일 큰 기쁨은 무엇입니까? 제가 예전에 전도사로 섬길 때에, 어제 주례하신 목사님, 거기 이제 부교역자 전도사로 제가 있을 때에 제가 찬양인도를 했습니다. 찬양인도를 했는데 큰 교회다 보니까 부목사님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담임 목사님 주일날만 설교하시고 부목사님이 금요일날 철야 이런 건 부목사님 돌아가시면서 이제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금요일만 되고 이제 학교 끝나서 딱 짐 싸가지고 가면 제가 거기서 2년 동안 찜질방에 살았어요. 저도 2년 동안 인천 가서 잘 데가 없어가지고 우리 전사님 아주 행복하시킨다고 생각해 주십시오. <laughs> 찜질방에서 2년을 생각하다 보니까 피부가 그때 좋아진 것 같아요.
<laughs> 꿀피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갔는데 금요일만 되면 이제 목사님이 저를 찾는 거야. 신전도사 왔어? 빨리 넘어오라 그래. 교육관에서 본당으로. 그러면 이제 목사님들이 설교 이제 제목이랑 주제랑 주시고 찬양 이제 주시면서 이런 식으로 좀 해달라. 목사님들도 스타일이 있으니까 그 내용에 맞춰서 또 찬양 콘티도 짜야 되고 또 이렇게 기도 인도도 제가 해야 되니까 하다 보니까 정말 힘들더라고요. 그것도 여러 사람 상대하다 보니까 진짜 힘든 거 아시죠? 목사님들 되게 까다로우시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또 맞춰드려야 되니까 했죠. 그래서 제가 이제 너무 힘든 표정을 지면 목사님들이 항상 짠 듯이 나하고 사무실에서 제기했어요. 신전도사, 우린 하고 싶어도 못하는 사람들이요. 쓰임받는 걸 축복으로 알아. 우리는 찬양인도 하나도 못하는 사람이요. 얼마나 복된 일이요. 맨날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때는 힘들어도 놓고 놓았는데 돌아보고 생각하니까 맞지요. 돌아보고 생각하니까 맞더라고요, 여러분. 쓰임 받는 게 진짜 감사하고 복된 일입니다. 쓰임 받는 게. 예, 그 목사님들 말이 딱 맞더라고요. 여러분, 주의 일에 쓰임 받을 수 있는 것을 가장 큰 기쁨으로 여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성도에게 있어서 비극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향해서 아무 기대도 없고 소망도 안 가지신다라는 느낌이 들 때 주의 일할 때가 얼마나 기쁜 것입니까? 하나님이 나를 향한 기대가 없는 거야. 제가 늘 감사한 건 우리 지난주에 흩어지는 예배로 이제 다른 교회 이렇게 잘 다녀오셨잖아요. 예배 드리고 오시는데 기라성 같은 목사님들 메시지를 듣고 오셨죠, 여러분이. 뭐 이찬수 목사님, 김학정 목사님, 김동호 목사님, 정말 대한민국에서 이름만 들면 모르는 사람 없는, 예? 기라성 같은 목사님들이잖아요. 근데 중요한 건 뭡니까, 여러분? 여러분은 놀라운 교회 성도라는 게 <laughs> 중요한 팩트입니다. 이것은 팩트예요, 여러분. 그분들을 뒤로하고 신인아 목사를 찾아서 택시 기사님도 모르는 여기로 온 거죠. 예, 제가 부른 게 아니라 여러분이 온 거고 하나님이 인도하신 겁니다, 여러분. 그런 면에서 제가 생각한 건, 아, 나는 선택받은 사람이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부족하지만 이 귀한 성도님들을 섬길 수 있다는 것, 이 귀한 양무리들을 맡겨주시니 이보다 더 감사한 것이 여러분 어디 있겠습니까? 감사하다는 거죠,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결코 멈추지 않으십니다. 사람이 없으면 하나님 당나귀를 들어서도 일하시는 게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짐승을 가지고도 일하실 수 있는 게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나를 사용해 주신다라는 건 얼마나 큰 무한 감사입니까? 감사함으로 섬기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는 주님의 이 빌라델피아 교회의 이기는 자들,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시는 약속을 주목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10절을 봉독합니다. 10절입니다. 시작. 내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빌라델피아 교인들은요, 작은 능력을 가지고 인내의 말씀을 지킨 자들이었습니다. 이와 같이 주님도 저들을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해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인내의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지켰다. 너희들에게 시험이 찾아올 때 내가 이길 힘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이 시험은 요한계시록에 설명될 많은 환난의 기간들을 얘기합니다. 그런데 여기 내가 너를 지키어, 이 말씀은 주님의 약속이 이 빌라델피아 교회에게는 매우 깊은 의미로 다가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말씀을 듣다가도 어느 한 구절이 딱 마음에 들어올 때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내가 너를 지키어라는 말씀이 이들에게 그런 메시지였다는 것입니다. 왜요? 가진 게 없기 때문에, 너무나 능력이 없기 때문에 불안하고 두려움이 있었을 것이 이들의 삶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시겠다는 그 메시지였기 때문에 이들에게는 마음에 가슴 깊이 팍 꽂히는 말씀이었다는 것입니다. 안전에 대한 보장인 것입니다. 박해가 있고 기근이 있고 너의 삶이 어렵더라도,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있더라도 내가 너를 지킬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작은 교회입니다. 많은 면에서 연약합니다. 작은 능력을 가졌지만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겠다라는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소망은 우리가 가진 어떤 대단한 능력을 믿고 사는 데 있지 않습니다. 주님이 주신 그 작은 능력을 의지하는데 거기에 소망이 있는 것이죠. 여러분, 또 한 가지의 약속의 메시지가 여기에 있습니다. 12절입니다. 시작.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 위에 기록하리라. 게다가 주님은 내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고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이보다 더 큰 영광, 더 큰 영예, 더 큰 칭찬이 여러분 어디에 존재하겠습니까? 하나님 성전의 기둥으로 너를 세우겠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섬긴 자들의 수고를 주님께서 그렇게 갚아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교회의 기둥으로 너를 세우겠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특별히 우리 남자 집사님들 위해서 제가 기도할 때마다 빠뜨리지 않는 말씀이 이겁니다. 우리 교회에 하나님 이 귀한 일꾼들 보내셨는데 하나님 정말 교회를 세우는 기둥과 같은 일꾼들 되게 해달라고, 교회를 견고히 지탱하는 일꾼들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또 하나의 약속이 주어집니다. 너무나 많은 축복, 너무나 큰 축복의 메시지를 쏟아붓고 계시는 거예요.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않는다라고 또 말씀하십니다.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그는 누구입니까? 그 말씀을 지키고 인내한 자들, 교회의 기둥과 같은 자들. 무슨 의미입니까? 빌라델비아 지역의 특징이 여러분, 화산 지역의 가장자리에 있었습니다. 뭐죠? 지진이 많았던 곳입니다. 지진이. 지진으로 늘 위협받고 도전받던 곳이 이 빌라델비아 지역입니다. 마치 일본처럼요. 얼마나 불안하겠습니까? 이런 일이 일어난다면, 지진이 일어난다면. 한 번 지진을 겪은 사람들의 마음은 불안감이 가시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 지진의 위협이 있을 때마다 이들은 짐 싸가지고 간 거, 도망간 걸 쉽게 얘기하면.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다시는 나가는 일이 없도록 내가 너희를 지킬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것도 역시 안전에 대한 말씀입니다. 두려움과 삶의 어떤 많은 정황들, 두려움과 불안함과 떨림 가운데 있는 너희들을 내가 안전하게 지키겠다는 주님의 약속의 메시지인 거죠. 든든한 기둥과 같은 자들은 불안과 두려움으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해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왕에 주님을 섬기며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입니다. 하나님 성전에 기둥이 되게 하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지난주에 다른 교회를 가서 은혜 많이 받고 오셨죠? 여러분, 그래도 중요한 건 뭐죠? 내 집이 편한 겁니다. 내 집이 편하지 않습니까? 여기가 내 교회인 거죠, 여러분. 내 집이 제일 좋은 건 아닙니까? 밖에 나가 있으면 오늘 6시 비행기로 발리를 갑니다. 비행기 타는 순간 내 집이 그리울 것 같다라는 <laughs> 생각이 저를 엄습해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주님이 기억해 주시는 수고를 계속해서 감당하십시오. 교회는 주님의 몸입니다. 교회를 섬길 때에도 교회의 기둥과 같은 존재로 여러분 교회를 굳건히 섬겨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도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교회의 기둥 같은 삶을 살아주십시오. 모든 사람을 유익하게 하는 삶을 살아주십시오. 여러분이 든든한 기둥으로 쓰셔서 많은 자들이 지진이 일어날 때도 여러분이 버팀목이 되어주시는 그런 든든한 사람, 많은 이들에게 유익을 주는 사람, 교회를 세우는 사람으로 살아주십시오. 하나님의 교회를 견고히 세우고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그 열린 문으로 수많은 자들을 인도하는 인생을 살아주십시오. 어느 날 주님께서 오실 때에 우리에게 약속하신 대로 우리를 하나님 성전의 기둥으로 세워주실 것입니다. 그날을 바라보십시오. 이 영원한 영광, 이 영원한 영예, 주님이 주시는 영광을 구하고 살아가십시다. 그리고 그 약속을 받는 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찬양합니다.